수능특강 16강 문단 요약 Gateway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문단 요약 문제는 원래 요약문을 먼저 봐야 돼. 원래. 왜냐하면 이게 주제문이니까. 그래서 원래 먼저 봐야 되는데 우리는 내신을 대비하는 거니까 일단 이 지문을 공부한 다음에 마지막에 요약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단락은 어떻게 돼 있느냐? 벌써 하늘색으로 딱 친 거 보니까 이제 배경 설정이지. 인트로 배경을 딱 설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핑크색 부분이 이제 주제가 되겠지. 바로 이 배경을 통해서 주제를 던졌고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이 아래쪽에 쭉 펼쳐져 있다고 하겠어. 근데 이걸 같은 경우는 이제 순서 문제 나올 수 있어. 순서로 나올 수 있는 단서들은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박스 표시를 쳐놨다. 그리고 여기 분홍색으로 박스를 친 부분은 뭐냐 하면 이거는 사실 주제는 아니야. 주제는 아니지만은 주제 외적인 거로 이 주제를 펼쳐가는 데 있어서 좀 더 구체적인 진술을 하는 데 있어서 나름대로의 어떤 좋은 정보, 우리가 이전에는 몰랐던 어떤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이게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거는 좀 더 자세한 거는 진행을 하면서 너희들하고 얘기를 할게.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자. 자, 배경 어떤 식으로 설정을 하는지. Because, 왜냐하면 코끼리 그룹들이 break up, 헤어지고 그리고 재회하기 때문에. 어떻게? Very frequently, 매우 빈번하게. 코끼리들은 자주 헤어졌다가 만났고 막 이렇게 하나 봐. 자, 예를 들어, 자, 뭐에 반응해서 그러느냐? In response to variation, 어떤 변화에 반응한대. 뭐에 있어서? 음식 이용 가능성에 있어서. 그러니까 음식, 자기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굉장히 상황에 따라 다양하잖아. 그러한 음식 이용 가능성에 있어서의 어떤 변화에 반응해서 만났다가 헤어졌다를 반복한다는 거지. 이렇게 하기 때문에 reunions, 바로 재회가 더 중요합니다. 코끼리 사회에서는 재회가 중요하대. 누구보다? 바로 영장류 사이에서보다. 영장류라고 하면 뭐 침팬지, 원숭이 이런 것들이지. 그러니까 이런 원숭이나 침팬지 사회보다도 코끼리 사회에서 이런 재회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왜? 자신들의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다니다가 먹이가 없어가지고 헤어졌다가 막 다시 만나고 하니까 이런 관행이 중요하다는 거지. 이게 이제 배경으로 딱 설정을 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그 종은 바로 코끼리지, 코끼리. Has evolved elaborate greeting behaviors. 발달시켜 왔습니다. 뭐를? 아주 정교한 인사 행동들을, 어떤 인사, 서로 맞이하는 그러한 행동들을 발달시켜 왔대. 자, 그래 놓고 이제 관계사 들어가는 거야. The form of which. 그러니까 그것에, 그러한 행동들의 형태는 반영해 줍니다. 어떤 사회적 유대의 그 강도를.
누구 사이에? 그 개체들 사이에. 그 코끼리 개체들 사이에 사회적인 유대의 강도, 그러니까 얼마나 서로 간에 그 친근한지, 그리고 아니면 얼마나 좀 서먹서먹한지 이러한 것들을 잘 반영해 준대. 뭐가 반영해 준다고? 바로 그들의 어떤 인사 시스템, 인사 행동들이. 자, 그리고 이제 가로 안에가 들어가는 거야. Much like, 많이 비슷하게. 자, 뭐와? How you might merely shake hands. 네가 단지 악수를 할지도 모르는 방식과 그냥 오랫동안 알고 있던 그런 지인들과, 자, 하지만 hug할지도 모르는 그런 방식이지. 가까운 친구를. 근데 이 친구는 어땠냐? You have not seen. 한동안 너가 보지 못했던 그런 친구를 hug하는 것과 그리고 아마도 심지어 눈물이 차오르는 것지도 모르는 그러한 방식과 아주 유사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랫동안 그냥 얼굴을 알고 있는 지인과는 그냥 악수 정도 간단하게 하잖아. 하지만 너하고 너무나 친했던 그런 친구와 오랜만에 만났을 때는 어떻게 돼? 막 서로 껴안고 심한 경우에는 막 눈물까지 글썽거리게 된다 이 얘기야. 그지? 자, 이런 것들과 마찬가지로 코끼리도 어떻다? 그러한 인사 방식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바꿔서 얘기해서 그런 코끼리가 인사하는 거를 통해 가지고 아, 쟤네들의 관계는 아주 유대가 깊구나. 또 아니면 그냥 아는 사이구나. 이 정도를 알 수 있다. 그 얘기가 될 거다. 자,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한 이게 바로 주제문이었고 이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간다. 코끼리들은 may greet each other. 서로 서로 인사할지도 모릅니다. 단지 뭐함에 의해? by 다음에 이제 동명사절이 왔지. 그들의 코를 서로 서로의 입으로 집어넣는 것에 의해. 자, 코끼리들이 만났을 때 그 자신의 코를 상대방의 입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나 봐. 그게 이제 인사인가 봐. 근데 그 인사는 뭐를 뜻하느냐? Possibly equivalent. 여기서는 이제 which is가 생략된 거지. which is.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바로 앞문장이야. 코끼리들이 자신의 코를 서로 서로의 입에 집어넣는 그러한 행위는 아마 equivalent, 동등한 것입니다. 뭐와? A human peck on the cheek. 인간이 그 뺨에다가 그냥 뽀뽀 쪽 하는 것과 동등한 것입니다. 자, 뺨에다가 뽀뽀 쪽 한다는 건 물론 이게 우리 동양적인 사고로 보면 이거 막 엄청 친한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자, 이 글 쓴 사람은 서구 사람이지. 그러다 보니까 이 뺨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뽀뽀 쪽 하는 거는 그냥 인사하는 거잖아. 그냥 악수하는 거잖아. 그 정도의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아, 그냥 알고 지내는 그냥 사이인가 보다 이 정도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 바로 이거와 동등한 게 코끼리들은 어떻게 한다? 자신의 그 코를 그 상대방의 입에다가 이렇게 딱 넣는 거. 그게 뺨에다가 그냥 뽀뽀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이거지. 그러나 이제 그러나 나왔으니까 무슨 얘기겠어? 이제 정말로 유대감이 어떤 깊은 그런 개체들이 만났을 때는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걸 보여주겠지. 그래서 after long absences, 오랜 부재 이후에 그 가족의 구성원들과 그 유대 그룹들은 greet one another, 서로 서로에게 인사합니다. 어떻게?
Incredibly theatrical displays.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어떤 극적인 그런 표현으로 인사를 한다는 거야. 그러한 보여주는 그런 표현 방식으로 인사를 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 뭐가 나오느냐? The fact, 그 사실, 어떤 사실, 동격이 들어간다. 추상명사니까 동격이야. 얘는 어디까지 가냐면, 오케이, 이렇게 suggest 앞에까지 가는 거지. 근데 그 안에 이제 as well as가 들어왔는데 as well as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그냥 전치사처럼, 전치사구처럼 해석하면 돼. 그래서 사실, 어떤 사실, 그 강도, 서로 간의 어떤 유대감의 강도가 reflects the duration of the separation. 그 이별의 지속 기간을 반영한다라는 그러한 사실은 뭐뿐만 아니라 바로 친밀함의 정도뿐만 아니라, 자, 만났을 때 그들이 보여주는 어떤 행동의 강도가 뭘 보여준다고 했어? 당연히 친밀함의 수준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또 뭐도 보여준다? 바로 이별의 어떤 지속기간. 얼마나 오랫동안 그들이 보지 못했는지 이러한 것도 반영해준다는 그러한 사실이 자, 뭐한다? 제시합니다. 코끼리가 have a sense of time. 또한 어떤 시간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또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이 말은 사실 주제문은 아니지. 하지만은 지금 코끼리가 이런 인사하는 방식을 통해 가지고 이제 충분히 추론이 가능한 거지. 코끼리가 인사하는 걸 보니까 얘네들은 그 인사하는 방식이 친밀함의 정도도 나타내주지만은 또, 아, 얼마나 얘들이 서로 헤어져 있었나, 이런 것들도 보여주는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그 사실을 통해서 뭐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어? 코끼리가 시간 감각을 가지고 있네! 이거를 이제 추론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의외로 또 이런 부분이 사실 빈칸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서 to human eyes, 인간의 눈에 이러한 인사들이 strike a familiar chord. Strike, 어떤 인상을 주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친근한 어떤 공감의 인상을 줍니다. 친근한, 원래 이제 chord가 감정이란 뜻이 있어. 원래 화음이란 뜻도 있지만, 그래서 친근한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그 얘기는 어떤 공감을 끌어내게 된다. 왜? 인간들도 그러니까. 그렇잖아? 자, 그래서 I'm reminded of the joyous reunions. 나는 보통 이런 즐거운 재회들이 떠올라집니다. 근데 그 재회들은 어떤 재회들이지? 여기서는 뭐 which are이 생략된 거야. 근데 그 재회들은 너무나 visible. 눈에 잘 보인대. 너무나 눈에 띈대. 어디에서? 바로 국제공항 터미널의 어떤 도착 장소에서 너무나 잘 보여지는, 볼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재회가 상기되어진다. 그런 게 떠오른다는 거지. 바로 인간들이 그런데 코끼리도 인간과 마찬가지로 이런 친밀함의 정도를 인사를 통해서 보여준다는 거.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헤어져 있었는지를 또한 보여줘 준다는 거. 그게 바로 이 글에서 하고 싶은 내용이라고 하겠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요약문이 어떻게 돼 있어? 한번 답을 볼까? The evolved greeting behaviors. 발전된 인사 행동들이, 그 코끼리의 인사 행동들이 can serve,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지표로서. 어떤 지표야? 얼마나 많이 그들이 사회적으로, 그렇지, 연관되어 있는지, 유대를 맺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들이 바로 헤어져 있었는지, 바로 그 얘기네. 자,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박스 표시를 했지. 박스 표시를 한 부분에 어떤 사실이야? 인사의 강도가 뭐를 반영해 준다고 했어? 얼마나 오랫동안 그들이 떨어져 있었는지, 지속기간이 얼마나 오래되는지, 또 친밀함의 정도를 보여준다고 했지. 그런 인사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이게 바로 여기 밑에 들어간다라고 해야 되겠지. 이게 사실 주제문이고, 그리고 이제 코끼리가 그거를 통해서 시간 감각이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걸 통해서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이야기. 나름대로 이것도 핵심적인 부분이었다고 하겠다. 자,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엄밀하게 주제문은 이거다. 그 종, 코끼리 종이 아주 정교한 인사 행동들을 발달시켰다. 근데 그것이 바로 사회적 유대감의 어떤 강도를 나타내준다. 그 개체들 사이에. 당연히 이것도 같은 맥락이지. 바로 얘가 주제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변형으로 나온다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서두에 언급했다시피 우리 순서 문제 나올 수 있어. Elephants, however, these greetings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대비 잘했으면 좋겠고, 만약 빈칸이 나온다고 그러면 선생님이 박스를 쳤던 이 부분과 그리고 형광펜을 쳤던 이 부분, 메인이라고 했던 이 부분과 그 메인에 준하는 얘기였지. 바로 그 박스 부분, 그리고 그 메인에 준하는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이런 부분, 코끼리가 또 시간 감각도 있다, 이런 부분은 충분히 빈칸에 나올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Gateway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